아니, 차 앵커는 제 기사가 마음에 안 들어요?
쓰레기죠. 눈 깔어. 개념 갖고 살아.
네가 뭔데 날 국민 쓰레기 만들어? 가벼운 관계 원한다며 한 번 자고 헤어져 줬잖아.
저는 격려를 했을 뿐입니다.
이 남자 알지?
박태현 아니야?
랭킹 오십 위 안에 드는 대기업 외아들이라며?
왜? 작업 걸게?
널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딱딱한 껍질 속에 쌓인 게살.
그 말 들으니까 몸도 폭발해버릴 것 같아.
고등어가 살이 아주 제대로 올랐어. 한 입만 먹어봐. 한 입만. 임신했다며?
난 네가 이렇게 보수적이고 가부장적인 남자인 줄 처음 알았어. 애만 갖고 싶었는데 애 생겼으니까 됐어. 넌 필요 없어.
내가 시날이냐!
한 번 죽였던 애를 또 어떻게 죽여요? 저는 남편보다 애를 갖고 싶었습니다. 정자를 기증받아 임신에 성공했습니다. 겁먹지 마. 다쳐도 엄마가 다칠게. 넌 엄마 뱃속에 꽉 숨어있어.